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이번 콜로소에서 자신만의 메시지를 담은 시네마틱한 영상을 기획하고 연출하고 촬영 그리고 편집을 통해서 완성까지 하는 어, 모든 과정을 강의하게 된 십이 년차 배우 그리고 동시에 비디오 메이커 샤워로 활동 중인 이유진입니다. 어, 제 영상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 더 일반적인 영상들보다 시네마틱하고 있어 보이는 인상들을 받으실 수 있는데, 쉽게 말하면 좀 그럴듯한 그림들을 많이 구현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I look in your eyes. I see do not belong here. I was born and raised in this land.
어, 그 이유를 조금 살펴보면 제가 평소에 생각하는 생각이나 어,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은데 그 메시지들을 조금 더 예쁜 그릇에 담고 싶었던 것 같아요.
진짜 기적이 일어날지도 모르잖아.
어, 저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저는 어, 연출가라는 꿈을 배우라는 꿈보다 훨씬 먼저 꿨었거든요. 굉장히 갈망했던 꿈이기도 하고, 그래서인지 배우가 돼서도 계속 영상을 공부하고 이렇게 행동에 옮겼던 것 같은데, 사실 저는 이제 일 강에서 꼭 이런 질문을 던지고 시작을 하고 싶었는데 이런 얘기를 해도 될까 고민을 좀 했거든요. 이 영상을 만드는 방법은 사실 유튜브에 다 나와 있거든요.
이 뭔 개!
그리고 어떻게 편집하느냐, 촬영을 어떻게 하고 어떤 카메라를 어떻게 다루고, 이런 모든 과정이 사실 카테고리별로 저보다 훨씬 더 많은 노하우를 가지신 분들이 세세하게 설명을 잘 해놓으셨어요. 그래도 이 시중에는 정말 핵심적인 노하우나 이런 것들은 유료 강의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혹은 진짜 비법은 안 알려주지 않나? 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실 수 있는데, 물론 제 생각이지만 저는 단언컨대 영상 제작에 관한 모든 방법은 이미 유튜브에 무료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이 강의를 준비할 때 어떤 사람들이 여기까지 와서 이 강의를 결제하게 될까? 그리고 그 사람들의 니즈가 뭘까? 그런 것들을 많이 고민했었거든요. 그래서 나만이 해줄 수 있는 이야기들이 뭐가 있을까? 그리고 나만이 고민해보고 나만이 가지고 있는 노하우가 어떤 것들이 있지? 라는 고민을 정말 많이 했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모든 강의에 녹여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사실 그게 제 강의의 차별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말 제가 지금까지 공부하고 정리한 모든 노하우를 다 알려드릴 생각이니까 끝까지 함께 열심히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실제로 이제 현업에서 일하는 배우들이나 감독님들, 이 프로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도 항상 하는 말이 이거 얼마 들었어? 몇 명이나 동원된 거야? 이거 따로 촬영팀이 있는 거야? 이런 말을 많이 하시거든요. 다시 말해서 굉장히 많은 리소스가 필요한 작업처럼 보인다는 거죠, 제 영상 작업들이. 근데 저는 다 처음부터 다 혼자 한 거거든요. 이건 뭐 제 자랑을 하는 게 아니라 이 모든 과정을 혼자서 할 수 있다는 거를 저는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게 어떻게 보면 제 강의의 가장 키포인트인 것 같고, 이런 시네마틱한 영상을 사람들이 이제 허들을 높-, 좀 높게 생각하는 게 예산이 많이 들고 많은 인력이 필요하고 내가 모르는 많은 것들을 알아야 할 것만 같고 각 카테고리마다의 허들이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매 강의마다 그 허들을 다 부셔드릴 생각이고, 어, 물론 제가 이제 카메라 앞에서 연기를 하고 제 친구가 카메라를 들어줄 때도 있는데,
무릎 굽힌 게 불편할까? 오히려 허리만 숙이는 게 물론 그게 더 힘들긴 한데 앞다리 하나 좀 멀리, 그 멀리 뻗은 다음에 숙이면 더 안정적이에요.
서서. 음. 사실 그 친구도 항상 고정된 친구를 불러서 이렇게 카메라에 대한 지식이 있거나 이런 사람을 불러서 제가 도움을 요청하는 게 아니거든요. 진짜 오랜만에 만난 친구를 만나러 갔다가도 어, 미안한데 이거 좀 도와줄 수 있어 해서 한 컷 찍고 오고 막 이런 식으로, 정말 생각보다 한 컷을 찍는데 내 계획이 정말 뚜렷하고 명확하다면 이 카메라 무빙 같은 거는 그냥 그 순간에 여기서 이렇게 움직여줘 하는 것 정도는 누구나 할 수 있거든요. 왜 그게 가능하냐면 저희는 이미 정말 굉장히 고스펙의 카메라로 일상에서 그런 촬영을 많이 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제 뭐 데이트하면은 연인들끼리 서로 이렇게 사진을 찍어주기도 하고 심지어 그거를 보정해보고 짧은 릴스를 만든다거나, 이미 사실 우리는 그 행위에 되게 익숙하거든요. 저희 현대인들은. 그리고 심지어 많은 컨텐츠를 접하고 많은 영화와 드라마를 너무 쉽게 접하는 세대이기 때문에 내가 그 씬에 대한 명확한 그림이 있다면 그거를 상대방한테 행하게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상대방도 아, 나 그런 거 영화에서 본 거 같아 라는 식으로 굉장히 빠르게 이해하고, 저희가 이제 하는 무빙도 엄청나게 어렵고 한 무빙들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제 굉장히 극적이죠, 보기에는. 그래서 저는 조금 답답했던 게, 아, 이런 것들을, 이런 노하우와 이런 과정을 사람들이 좀 알면은 이 허들을 막 그렇게 높지 않게 생각할 텐데, 아, 이런 거를 좀 알려주고 싶다라는 갈증도 사실 있었거든요. 그래서 언젠가 이제 강의를 꼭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콜로소에서 말씀을 드리게 되네요. 우리는 어떤 것에서 막힐까요? 이제 파이널 컷이나 프리미어 프로를 어떻게 다루는지 알았다. 카메라도 뭐 미러리스 카메라나 이런 카메라들을 어떻게 다루는지 알았다 하더라도 왜 우리는 좋은 영상을 만들 수가 없을까요? 어, 이 얘기를 하기에 앞서서 어, 조금 더 허들을 낮춰드리고 싶어서 드리고 싶은 말이, 이런 스마트폰 있잖아요. 지금 이 스마트폰에 달려있는 카메라의 스펙이 스티븐 스필버그가 쥬라기 공원을 찍었을 때 카메라보다 훨씬 더 좋거든요. 다시 말해서 지금 우리는 전 세계인이 열광하고 알고 있는 영화를 만든 카메라보다 좋은 카메라를 누구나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건 또 다시 말해서 무조건 좋은 장비가 좋은 영상을 만들 수는 없다는 거예요. 어, 그렇다고 제가 장비의 중요성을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이미 여러분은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재료를 가지고 있다라고 확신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그 장비에 대한 걱정을 조금 덜어드리고 싶어서, 그리고 뭐 조명이나 뭐 짐벌이나 고가의 시네마 카메라 같은 것도 물론 굉장히 좋죠. 그런 좋은 카메라를 쓰면 영상미가 몇백 배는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제 입문자들은 그런 거를 쓰기에 조금 버거우니까 그럼 렌탈샵에 가셔서 그런 거를 이제 한 이십사 시간 빌려도 한 몇만 원 안 하거든요. 그런 시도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생각보다 우리가 일반적인 영상에서 굉장히 고퀄리티의 결의 영상으로 넘어가는 그 허들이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충분히 시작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것들을 어떻게 다루는지, 그리고 그렇게 어렵게 찍은 영상들을 어떻게 편집해서 더 그럴듯하게 만들 수 있는지 제가 정말 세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이제 아까 했던 얘기로 다시 돌아와서 저희는 그러면 어떤 걸 알아야 될까요? 어떤 걸 고민해야 할까요? 좋은 장비는 빌리면 되고 심지어 이미 갖고 있기도 하고, 편집 프로그램을 다루는 방법은 제가 알려드리면 되고, 그럼 어떤 걸 알아야지 이제 좋은 영상을 만들 수가 있죠?
제가 한 가지 질문을 드려볼게요. 요즘엔 조금 덜한데 한창 이제 오디션 프로그램이 되게 많았었잖아요. 그래서 막 탑텐이 되고 누구는 이제 우승을 하고, 결국엔 누가 탑텐이 되고 어떤 사람이 우승을 한다고 생각하세요? 물론 노래를 잘하는 사람, 스타성이 있고 운때가 잘 맞아서 정말 많은 요소들이 그 운명을 결정짓는데 작용을 하겠지만, 저는 그 요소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그 사람의 이야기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다시 말하면 이제 서사라고 하죠. 이건 실제로 제가 예능 피디 분들이랑 많이 얘기를 하면서 저도 굉장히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가져가는 부분인데, 그런 모습들을 보고 사람들이 응원하고 싶어지고 저 사람이 잘 됐으면 좋겠고, 어, 저 사람의 노래와 창작물이 더 깊게 이해가 되고 더 잘 들리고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사실 이런 경험은 모두가 아마 해봤을 거예요. 어, 어떤 서사가 앞에 나오고 돌아가신 어머니를 위해서 부르는 곡이다 해서 이제 앞에 막 브이씨알이 나오고 이제 무대에 나와서 가수가 노래를 하면 그 감동이 배가 되죠. 그런 모든 것들이 그 서사의 힘인 것 같아요. 많은 기술들이 있지만 이 서사의 힘은 결국 어떤 인간의 본능을 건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일 강에서 이 서사, 이야기에 대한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고, 이 부분을 저희가 이제 영, 그 강의 끝까지 쭉 기저에 깔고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계속 그거에 대해서 고민하고, 그리고 그걸 고민하는 과정이 굉장히 저는 즐거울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즐거움이 되게 지루하고 힘든 촬영 과정을 이겨낼 수 있게 해줄 거라고 믿고, 어, 그렇게 스스로에게 던진 질문들을 통해서 도출한 어떤 메시지나 자기의 할 말들이 조금 더 멋진 컷을 담아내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줄 거라고 믿습니다. 좀 막연할 수 있는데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나는 왜 영상을 만들고 싶지? 영상 만드는 게 멋있어 보여서? 사람들한테 멋있어 보이고 싶은 건가 나는? 사실 그래, 그래도 상관없거든요. 뭐 그럴 수도 있죠. 아니면 뭐 멋진 영상을 만들어서 취직을 하고 싶나? 어, 나는 나 자신을 조금 더 있어 보이게 포장하고 싶나? 내가 지금 이거 영상을 다루고 싶은 진짜 이유가 뭐지? 이걸 스스로한테 계속 질문을 해보시면은 굉장히, 어, 자기도 외면하고 있었던 이유들도 많이 나오고, 그러면서 조금 더 뾰족하고 자신을 행동할 수 있게 만드는 동력이 되는 그런 문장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질문들을 다음 시간까지 구체적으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그거에 대한 이제 문장을 도출하지 못하셔도 강의 진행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뭔가 이제 되게 어린 시절부터 꿈이 많았거든요. 꿈이 많았는데 꿈에 영향을 주는 사람들이 항상 있었어요. 뭔가 롤모델이라고 하- 하죠. 근데 이제 그런 사람들을 항상 이렇게 보면서 나도 언젠가 누군가에게 영향을 주는 어떤 인물이 되고 싶다. 그런 꿈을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했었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게 제 메시지의 시작인 것 같아요. 그럴듯한 영상을 만들고 싶다. 그리고 그게 어떤 얄팍한 물음이나 질문을 던지는 게 아닌 남에게도 굉장히 좋은 질문거리가 될 수 있는 그런 어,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다라는 어떤 뾰족한 꿈이 생겼고, 저는 어, 제 영상을 보고 나면 뭔가 이렇게 띵해서 누군가에게는 진짜 굉장히 큰 영향을 주는, 누군가의 하루를 바꿀 수 있을 만한, 더 나아가서는 누군가의 인생에 굉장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영상을 만들고 싶거든요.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그런 뾰족한 메시지를 전달할수록 어, 표본은 더 작아지기 마련입니다. 왜냐면 지금 영상 트렌드를 보면 굉장히 짧고 어, 흥미 그리고 재미 위주의 나한테 유용한 정보를 주는가가 굉장히 소비되는 데 있어서 큰 기준이 되는데, 저처럼 이렇게 어떤 나만의 뾰족한 메시지를 담은 영상은 많은 이들에게 쉽게 말해서 모두를 만족시키기가 힘들어요. 근데 반대로 제 영상 그 댓글을 보시면은 댓글이 굉장히 긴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저한테도 이제 메일이나 디엠으로 굉장히 긴 편지들이 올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도 저도 다시 한 번 더, 아, 이, 내가 지금 하려고 하고 있는 게 제대로 작동하고 있구나라고 생각이 드는 건, 물론 나만의 메시지가 모두를 만족시킬 수 없겠지만 나와 비슷한 생각을 하고 비슷한 시기에 놓여있는 사람이라면 충분히 그 사람에게 어떤 가볍고 재밌는 영상보다 훨씬 더 묵직한, 그리고 조금 더 큰 감동을 줄 수 있다는 거, 그거를 알게 되면서부터 이런 영상을 만드는 거에 굉장히 큰 동력을 얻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린 이유는 그 영상마다 어, 표본이 크고 작음이 있다. 어, 표본이라는 거는 그 타겟들을 말하는데, 먹방 같은 경우는 먹는 행위는 모두가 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모두가 관심 가지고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주제이기 때문에 표본이 넓은 거죠. 어, 그만큼 그거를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경쟁자가 많고, 표본이 적어질수록 경쟁자는 없어지지만 만족할 수 있는 사람들도 적어질 수 있다. 이런 지점들을 정확히 알고 계시면은 내 영상이 어떤 타겟들을 위한 거구나를 인지할 수 있게 돼서 조금 더 포기하지 않고 영상을 제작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표본 얘기를 꼭 드리고 싶었고, 네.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좋은 영상이라고 느끼는 영상은 사실은 영상미 때문이 아니라 그 서사 때문인 거죠. 그 이야기 때문인 거고, 영상미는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메시지가 그 사람에게 닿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하는 예쁜 포장지와 예쁜 그릇에 불과해요. 그래서 저는 그 두 가지의 밸런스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제가 만드는 영상의 어떤 장르나 형식을 비디오 에세이라고 부르는데, 외국에는 이런 영상을 제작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 장르의 특성이 그런 것 같아요. 그 두 가지 영상미와 좋은 메시지를 잘 결합을 하는 게 누군가에게 굉장히 큰 울림을 가져다주는 영상을 만드는 핵심이다. 그리고 그 무드를 저희가 굉장히 익숙한 시네마틱한 무드로 전달을 하는 거죠. 저희는 이제 영화를 많이 본 세대니까. 근데 아무래도 그런 영상 형식에 접근하는 게 쉽지 않으니까 뭐 많은 분들이 특별하다고 느끼고 좀 허들이 높다고 느끼는 것 같은데, 제가 무조건 그 허들을 낮춰드릴 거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조금 더 영상을 그럴듯하게 만드는 요소가 소품들이나 장소 같은 것들인데, 우주 이미지를 영상에 녹이고 싶어서 우주복을 쓴 우주인이 이태원 거리를 걸어온다, 이런 장면을 처음에 이제 떠올리고 이제 영상을 제작하게 됐었는데, 그 우주복을 제가 만든 거거든요. 그냥 쿠팡에서 이렇게 계속 재료들 사가지고 붙여보고 떼보고 하면서 그 과정도 다 이제 제가 나중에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다른 소품들이나 다른 의상들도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런 과정을 왜 말씀을 드리냐면, 그거를 한번 보시면 어, 생각보다 나도 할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을 하실 것 같아서 저는 그 부분에서도 허들을 많이 낮춰드리고 싶고, 장소 같은 것도 어, 저기는 되게 특별하다, 특별한 장소 같다, 아, 저런 거를 연출하는 건 많은 인력이 필요할 것 같다 하는 것도 제가 그 과정을 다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장소를 고르는 것도 뭔가 되게 어렵게 섭외를 해야 될 것 같고 굉장히 피곤한 일로 느껴지는데, 저는 좀 그 순서를 뒤집어서 어떤 뭐 지인의 집에 가거나 뭐 지인의 카페, 뭐 가게를 열었을 수도 있고, 그런 어떤 특수한 장소에 가게 되면 어, 여기를 그럼 내가 이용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항상 해요. 그리고 여기서 그럼 어떤 장면으로 시작하면 좋을까? 그럼 그 장면에서 또 얘기가 시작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순서 자체를 아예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제가 지인이 운영한 레스토랑에서 촬영한 적이 있었는데, 만약에 그 씬을 먼저 머릿속에 떠올리고 한쪽 면이 전창이고 한쪽 면에는 뭐가 있고 이런 레스토랑을 찾아서 또 거기 섭외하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막 굉장히 피곤했을 텐데, 저는 그 순서가 반대였거든요. 그 전창인 좌석을 딱 보는 순간 거기에 앉아있는 남녀를 떠올리게 됐고, 아무런 기대 없이 온 남자가 이성에게 반하는 장면이 떠올랐어요. 그 이미지가 떠올랐고, 그럼 그 이미지를 내가 평소에 생각하는 어떤 메시지와 결합하면 좋을까? 그런 식의 사고방식이거든요. 이런 것들이 이제, 어, 팁인데, 촬영을 어떻게 계획하고 스크립트를 어떻게 더 풍성하게 만드는지에 대해서도 앞으로 정말 아낌없이 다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어, 이제 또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었던 말이, 어떻게 보면 앞서 얘기한 것들을 다 녹인 말인 것 같은데, 영상 제작하는 거는 쉬워요. 영상 제작은 쉽고, 하지만 그걸 완성하는 거는 어렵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는 이제 제가 겪었던 시행착오를 통해서 좀 시간을 줄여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생각보다 이거를 반복하고 지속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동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만든다고 뭐 당장에 돈이 들어오거나 뭐 그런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도전을 했다가도 많이 지치는 부분인데, 어, 그 부분에서 좀 빨리 지치지 않으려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질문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정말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물론 모두를 설득할 수 없겠지만 내 자신을 설득하면 계속할 수 있거든요. 제 영상 중에 청춘이라는 영상이 있는데, 저는 그 영상을 그거를 완성하고 한 두세 달 동안은 매일 봤던 것 같아요. 매일 자기 전에 봤고, 지금 봐도 제 기준에서 전혀 군더더기 없고 모든 컷들이 만족스러워서 여전히 되게 즐겁게 보는 영상이거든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르지만 제가 알잖아요. 그러면은 계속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남을 의식하는 순간, 아, 내가 이런 거 찍으면, 아, 내가 이런 말 하면은 걔가 이렇게 생각하겠지? 아, 그때 걔가 나 이렇게 하는 거 알면 좀 창피한데? 이런 생각을 하고 영상을 만들기 시작하면 백 퍼센트 확률로 포기합니다. 백 퍼센트 확률로 실패하고 절대 그런 마인드로 영상을 완성할 수 없어요. 그리고 지속할 수 없고요. 영상을 만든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나만의 창작물을 만드는 일이기 때문에 그 중심은 항상 나여야 하고, 그걸 잃으면 힘들어질 거라는 거를 저는 꼭 일 강 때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요성을 우리가 안다면 앞으로 제가 계속 강의할 내용들을 통해서 더 살을 붙이고 많은 더 재밌는 기술들을 배워서 우리가 처음에 생각했던 그런 멋진 영상을 완성할 수 있게 저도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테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강의를 보시는 분들은 뭔가 영상이 됐건 자신의 창작물을 만드는 것에 있어서 어떤 시작점에 서 계신 분들일 텐데, 그런 결심을 하고, 어, 이런 강의들을 막 찾아서 보고 하는 노력들을 하시는 게 되게 멋진 일이라는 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되게 용기가 필요한 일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물론 제가 목표하고 꿈꿔왔던 순간이긴 하지만 이렇게 강의를 만드는 것도 어, 비슷한 용기나 결심이 필요한 지점인데, 그래서 저희는 뭔가 한 배를 탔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모든 걸 알려드릴 테니까 정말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포기하게 되더라도 이거 계속 수강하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꼭 다시 한번 들춰볼 수 있는 강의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어, 일 강에서는 이렇게 어떤 마인드셋을 가지고 저희가 이 작업에 임할 건지, 그리고 어떤 과정을, 어, 저희가 공부해 볼 건지 짧게 전반적으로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 강부터, 어, 이제 본격적으로 제 노하우들과 영상을 만드는 기초적인 방법부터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고, 음, 이 강에서 만나요.